당무쌤, 내일 무슨 날인지 아시죠?
당연히 알죠. 할로윈데이잖아요. 저는 그런 서양의 문화를 우리가 즐긴다는 게 좀 아니라고 생각.
너무 재밌을 것 같죠?
그러니까요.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럼 내일은 쌤들이랑 학생들이랑 모두 모두 할로윈 분장을 하고 학교로 오는 건 어때요?
오, 그런 좋은 생각을 하시다니 너무 멋진데요.
아, 그러면 제가 학생들한테도 다 전달할게요.
좋아요. 내일 봬요, 생글쌤. <laughs>
얘들아 안녕. 난 해리포터 생글쌤이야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갬성아, 너 어제 얘기 못 들었어? 우리 다 같이 할로윈 분장하고 학교 오기로 했는데.
들었어요! 근데 죠죠랑 말랑이 둘이서만 놀이동산 놀러갔단 말이에요. 치사한 것들 가만 안 둘 거야.
그랬구나. 그럼 갬성이는 분장 안 할 거야?
분장할 기분이 나야죠. 나만 왕따 시키는 죠죠 말랑이 미워.
아... 어? 구구야! 넌 분장했네?
놀이공원 퍼레이드 알바 가는 건데요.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. 급식 월드.
구구는 알바를 다시 시작했나 보구나. 그러니 갬성아?
손을 잡고 걸어가요. 마주잡은 두 손 가득 우리들의 밝은 미래 이곳에서 시작해.
어이, 귀염둥이.
어?
보라티, 아이돌 연습생이 됐다는 소식은 들었어. 귀여워.
고마워. 나 열심히 해보려고.
그래, 조만간 방송국에서 만나겠구나.
어? 왜? 너도 연예기획사 들어갔어?
아니, 아직은 아니지만 나처럼 잘생긴 얼굴은 조만간 영어배우로 데뷔하지 않을까. 난 역시 얼굴 천재.
그래, 언젠가 연예계 정상에서 만나자.
아! 뭐야?
좀 비켜줄래, 생선 대가리?
귀여워, 그거. 그거! 지난번에는 부끄러워서 내 고백을 거절했다 생각할게. 이번 주 주말에 뭐해? 나한테 영화 티켓이 있는데.
야, 박공주, 제 입 좀 막아.
어, 알았어.
빵은 어디서 난 거야?
뱃살과 뱃살 사이에 숨겨놨었어.
그래? 연습 열심히 해라.
고마워, 구구야. 뱃살에 빵 채우러 가야겠다.
둘 다 귀여워.
아무도 할로윈 분장을 안 한 건가?
생글쌤!
당무쌤! 오, 오징어 게임 분장하셨네요.
<laughs> 캐치하셨군요. 비록 유행은 지났지만 아직까지 인기 있는 캐릭터랍니다. 저 너무 멋지지 않아요?
멋있으세요. 짱, 짱! <clears throat> 저는 해리포터 분장을 해봤어요.
역시 생글쌤 너무 귀여운데요? 어떻게 하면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는 거죠?
몰라요. 그나저나 저희 반 학생들이 아무도 분장을 안 해서 속상해요.
저도 얼마 전부터 발가락이랑 라바가 있는 반 담임을 맡았는데 그 누구도 분장을 하지 않았어요.
이럴 게 아니라 우리끼리라도 재밌게 놀아요.
어떡해요?
이렇게요. 아바다 케다브라!
생글쌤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바다 케다브라!
이러지 말라니까 참.
또 할 거예요. 아바다 케다브라!
정말 장난꾸러기라니까.
마지막이에요. 진짜 아파요. 아바다 케다브라!
정말 생글쌤.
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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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야, 야! <laughs> 재밌다, 재밌다! 야!
맛있게 드세요. 또 들어왔네. 어? 이거 우리 학교 주소잖아. 누가 배달시킨 거지?
내 이름은 발가락쌤. 1년 365일 삼시세끼 떡볶이 먹어봤지요.
야야! 누가 교실에서 춤 연습하래! 너 때문에 공부가 안 되잖아, 공부가!
너 원래 공부 안 하잖아.
지금부터 할 거야! 아무튼 죠죠랑 말랑이가 나 왕따 시켜서 열받았으니까 너라도 괴롭혀야겠어!
미안해. 아, 용서해줘.
뭐가 미안한데?
아, 미안해.
뭐가 미안한데?
아,
미안한데? 뭐가 미안...
잠깐! 우리 자꾸 귀여운 공주를 괴롭힐 때가 어디 있다고 괴롭히는 거야!
라바야!
뭐야? 넌 얼굴이 왜 그따구야? 아, 할로윈데이라 얼굴에 분장한 거구나? <laughs>
질투하기는. 아무튼 공주야, 너의 마음 더 이상 숨길 필요 없어. 내가 너랑 사귀어줄게. 오늘부터 1일 하자.
아, 싫어! 아, 너무 싫어!
왜 이래?
너보다 갬성이가 훨씬 멋있고 훨씬 잘생겼어. 차라리 갬성이랑 사귀는 게 낫겠어.
뭐?
부끄러워하기는 귀여워. 그럼 나는 구구의 마음을 한번 받아주러 가볼까?
아, 미안해, 갬성아. 내가 괜한 얘기를 했지. 아, 용서해줘.
뭐야, 왜 내 심장이 뛰는 거지?
배달 왔습니다. 어?
어, 여기.
네가 배달시켰냐?
어, 자꾸 날 피하는 것 같길래 얘기 좀 하고 싶어서.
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데? 나 바빠. 빨리 말해.
왜 내 고백 안 받아준 거야?
그건
구구! 더 이상 날 향한 너의 마음을 숨기지 않아도 돼. 내가 사귀어주도록 하지.
뭐야, 너 진짜 라바랑 사귀는 거야?
그게 아니야!
귀여워. 사귀어줄까, 구구?
아이, 생선 대가리는 왜 자꾸 방해?
저기 구구야.
네, 생글쌤.
왜 다시 배달 일을 하는 거야? 저번에 수학경시대회 나가서 우승해서 500만 원 벌었잖아.
그거 할머니 병원비로 다 썼어요.
뭐?
전 할머니랑 단둘이 살고 있거든요. 근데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셔서 제가 별 얘기를 다 하네요. 갈게요.
구구야! 구구가 그래서 그랬구나.
구구한테 저런 슬픈 사연이 있었구나. 나 너무 슬퍼.
저예요. 웅담쌤 많이 놀라셨어요?
공주였구나.
아, 죄송해요. 아, 저는 할로윈데이라서 웅담쌤 재밌게 해드리려고.
놀라기는 누가 놀라서 그래? <laughs> 난 그냥 반사신경이 좋은 것뿐이야. <laughs> <laughs> 너무 재밌었어, 공주야.
아, 그럼 다행이네요. 행복한 할로윈데이 되세요. <laughs>
그래, 잘가, 공주야. <laughs> 아, 너무 무서워. 너무 놀라가지고 오줌을 지었잖아, 또. 아, 너무 촉촉해. 아, 이거, 아, 진짜.
이쁘다.